상단 당점, 긴 옆돌리기. 안녕하세요. 당구야놀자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번에는 상단 당점을 이용한 긴 옆돌리기입니다. 당점은 상단 2시, 두께는 두툼한 3분의 2 두께, 스트로크는 팔로우 샷, 밀리는 성질을 이용합니다. 2시 상단 당점으로 일목적구를 두툼한 3분의 2 두께 맞춥니다. 일목적구를 맞춘 뒤 밀림을 발생시킵니다. 원쿠션에 맞은 후 밀림을 만들어 곡구 형태로 투쿠션으로 진행하는 동안 커브가 일어납니다. 원쿠션을 맞은 뒤 밀림 현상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상단 회전력을 살려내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. 빠른 속도로 강하게 스트로크를 해야 합니다. 여기서 속도는 커브를 연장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이렇게 하셔야 회전을 변함없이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시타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많은 힘이 들지 않습니다. 2시 상단 당점으로 두만 3분의 2 두께로 연습을 해보시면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언제나 행복한 하루 되세요.